안녕하세요. Auto Igniter 시청자 여러분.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자부심, 한화가 2026년에 선보인 획기적인 콘셉트 픽업 트럭 K9 썬더 콘셉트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픽업 트럭을 넘어 군사 기술과 민수 디자인의 조화를 완벽히 보여주는 혁신적인 존재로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군용 자주포로 널리 알려진 K9 썬더의 이름을 그대로 가져온 이 콘셉트 픽업은 군사적 강인함과 민간용 차량의 실용성, 미래지향적인 기술이 완벽히 융합된 모델로 대한민국 차량 디자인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화 K9 썬더 콘셉트 픽업 트럭의 외형은 첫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기존의 픽업 트럭들과는 전혀 다른 설계 철학이 반영된 이 차량은 각진 라인과 대형 휠 아치, 그리고 평면적으로 설계된 바디 패널을 통해 강한 군용차의 분위기를 물씬 풍깁니다. 특히 전면부는 대형 블랙 그릴과 일체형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릴 중앙에는 한화의 브랜드 심볼이 위치해 차량의 정체성을 분명히 나타냅니다. 특수 설계된 범퍼는 전방 충돌 시에도 탑승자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으며, skid plate는 오프로드 주행에서 하부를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측면에서 바라보면 일반적인 픽업과는 다르게 두꺼운 사이드 패널이 차량의 강력한 내구성을 강조하며 군용 차량의 실루엣을 연상시키는 구조로 설계되어 탁월한 외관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후면부는 간결하지만 단단한 인상을 주며 픽업 적재함은 기존의 상업용 모델과 비교해 훨씬 넓고 견고하게 제작되어 물류 운송뿐 아니라 군수 물자 운반에도 최적화된 구조입니다. 또한 후면 LED tail lamp 디자인은 K9 자주포의 특징적인 라인을 반영하여 한화의 정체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군용 차량의 기능성을 모티브로 하면서도 최신 디지털 기술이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편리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정보 전달과 더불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내비게이션, 차량 제어 기능까지 통합적으로 운영되며 현대적이면서도 기능적인 공간을 완성합니다. 시트는 고급 가죽과 고내구성 소재가 혼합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이나 거친 도로에서도 탑승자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실내 색상은 카키와 블랙을 조합해 군용 차량 특유의 감성을 더욱 살려줍니다. powertrain 부분에서는 디젤과 전기 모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강력한 토크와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 덕분에 험로 주행은 물론 도심 주행에서도 높은 효율성을 자랑하며 운전자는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으며 서스펜션 시스템은 군용 플랫폼에서 파생된 구조로 극한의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보장합니다. 주행 모드는 일반 도로, 눈길, 모래, 진흙, 군용 모드까지 총 5가지로 설정할 수 있으며 특히 군용 모드는 K9 썬더 자주포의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주행 조건을 실시간 분석해 최적의 토크와 주행력을 자동 설정합니다. 제동 시스템 역시 고성능 디스크 브레이크와 대형 캘리퍼가 적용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강력한 제동력을 발휘하며 안정적인 제동 성능으로 험난한 환경에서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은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후측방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주행 보조 오토파일럿 시스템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설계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군사 작전 중의 안전성과 민수 차량의 편의성을 동시에 고려한 완성도 높은 구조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또 다른 핵심 포인트는 스마트 모빌리티 시스템입니다. 원격으로 차량을 제어하거나 자율주행 경로를 설정할 수 있으며 차량 상단에는 드론 착륙 패드가 마련되어 있어 드론 연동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으로 지형을 분석하고 최적의 경로를 제시하는 기능까지 제공됩니다. 이처럼 정보 수집 및 분석 능력이 포함된 픽업 트럭은 국내 최초일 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드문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적재 공간은 고하중 설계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최대 적재 하중이 기존 픽업 모델 대비 월등히 뛰어나며 상업용은 물론 군용, 탐사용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행 중에는 액티브 에어 서스펜션이 차량의 높낮이를 자동으로 조절하여 노면 상태에 따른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하며 험로 주행 시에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유지합니다. 이처럼 운전자 중심의 세밀한 기술이 집약되어 있는 K9 썬더 콘셉트 트럭은 단순한 전시용 모델이 아닌 실사용을 염두에 둔 고기능 콘셉트카로 높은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현재는 콘셉트 모델로만 공개되었지만 한화 측은 국민협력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소량 생산 가능성도 긍정적으로 검토 중에 있으며 이 같은 움직임은 국내 픽업 시장의 혁신적인 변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2026년 한화가 선보인 이 K9 썬더 콘셉트 픽업 트럭은 단순한 오프로더가 아닌 대한민국 방위산업 기술이 민간 모빌리티로 확장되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강인한 외관, 혁신적인 powertrain, 디지털 기술, 그리고 미래지향적 주행 시스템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는 이 차량은 오프로드 마니아들과 기술 애호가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향후 양산 가능성과 함께 더욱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처럼 군용 기술을 민수 영역으로 확장시킨 한화의 도전은 앞으로 대한민국 모빌리티 산업 전반에 커다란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2026 한화 K9 썬더 콘셉트 픽업 트럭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앞으로도 Auto Igniter 채널에서는 이처럼 미래를 이끄는 혁신적인 차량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